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저희가 읽었던 17절 18절을 보시면 장로님들을 밀레도에 초청을 해서 그 장로님들에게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18절 말씀을 보시면요, 장로님들에게 내가 얼마나 많은 신앙생활을 그리고 교회 생활을 했고 그리고 잘 했는지 잘 들어보십시오, 이 말이 아닌 거죠. 내가 3년 동안이나 에베소 교회 안에서 행했던 이런 신앙생활, 이런 은혜로운 교회 생활을 잘 들어보시고 당신들도 그렇게 사시고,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도 은혜로운 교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좀 가르쳐 주시고 세워 주십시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오늘 에베소 교회 안에서 사도 바울이 살았던 은혜로운 교회 생활의 모습들을 좀 살펴보고 우리들도 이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우리 삶 속에 각인하여서 우리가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은혜로운 그런 교회 생활을 좀 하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오늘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다해 영혼을 사랑해야 합니다. 19절 말씀을 보시면 중요한 두 단어가 나오는데요, 바로 겸손과 눈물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겸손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뭐로 오셨습니까? 우리를 섬기는 종으로 오셨음에 대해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겸손, 종, 이러한 단어는요, 자신의 사역에 그리고 자신의 삶의 핵심이고 중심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섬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단어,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단어가 뭐냐면 바로 눈물입니다. 여러분, 결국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때 그냥 사람이 아니라 영혼으로 바라봐야죠. 성도들이 좋은 일이 생기면 같이 좋아하고, 성도들이 울면 나도 같이 울고, 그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할 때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날 때마다 이런 우리의 눈에 눈물이 흘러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눈물이 있습니까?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자신의 이익이 아닌 다른 성도의 유익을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33절에서 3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모본을 보여줬다, 모범이 되었다는 말은요, 내가 삶으로 보여줬다는 거잖아요. 삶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에 다른 성도들도 그 삶을 보고 똑같이 따라하라는 거잖아요. 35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나는 결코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서 내가 한 만큼 나에게 수고한 값을 달라고 하지 않았다. 오히려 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도와주었다 그러는 거예요. 도와주었다.
왜 그렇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그 이유, 예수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광교회의 사명이 뭐예요? 사명? 예수님의 3대 사역 개성으로 펼쳐가는 하나님 나라. 비전 첫 번째 뭡니까? 제자를 양성하는 교회. 두 번째, 가정을 회복하는 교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예, 여러분 여기 네 번째 보시면 이웃과 함께하는 교회, 우리 신광교회의 비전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광교회가 더 많은 것들로 정말 이웃들에게 나누어주고 베풀므로 말미암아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세울 수 있는 우리 신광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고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나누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은혜롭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사람들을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결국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복음을 전할 때에 성도는 은혜로워지고요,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영혼을 사랑하는 것도 참 중요하죠. 마음을 다해서 성도를 사랑하고 눈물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중요하죠. 그리고 나의 유익이 아닌 성도들의 유익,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신앙생활하는 것 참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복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겁니다. 복음 전하면 즐거움이 찾아와요. 복음 전하면 구원의 감격이 회복돼요. 복음 전하면 내가 은혜로운 사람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 교회가 은혜로운 성도들로 가득하고요, 은혜로운 성도들로 가득할 때 교회가 정말 은혜로운 교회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